안녕하세요, 유은수입니다. 오늘은 말벌을 잡아볼 건데요. 말벌은 위험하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서 가볼 건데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
저도 왔습니다. 지현 씨도 왔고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따라와 보시죠. 여기 이걸로 잡을 건데요. 채집망이 갑자기 사라져서 이걸로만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제가 무서워서 이걸로 딱 방어막입니다. 나단.
근데 어차피 못 잡을 거고요. 아, 사실 잡을 수 있습니다.
방금 말벌 소리가 들린 것 같습니다. 지금 꽃 주변에 말벌이 있는데 우리가 언제 말벌인 줄 알고 꿀벌을 착각해서 잡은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놔뒀다가 죽을 뻔했고.
<laughs>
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. 그리고
보겠습니다.
제가 야구할 때처럼 이렇게 방어막을 쓰고 있어서 더 무서운
여기에 말벌이 많이 나오는 장소인데요.
저기 말벌가 나왔습니다.
어딘가. 오, 저기 있습니다. 저기 날아가는 거 보이시나요? 안 보이?
아,
오, 오.
말벌 출발합니다.
좀 빠릅니다.
저기 말벌집이 있습니다.
어디?
저 밑에 말벌집이 있습니다. 한번 봐보시죠.
말벌집이 있어요?
한번 제가 보여드리죠. 저 밑에.
오, 진짜입니다. 말벌집이 있습니다.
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방어막을 쓰겠습니다.
말벌집이 있어서 일단은 좀 피하겠습니다.
우리는 다른 곳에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이걸 이런 말벌집을 찾으면,
그리고 감자 아빠랑 감자 이모는 조심하십시오. 저기 말벌이 있습니다. 꼭 퇴치해 주십시오.
그리고 말벌집이 있으면 꼭 어른한테 말하고 자기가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는 게 좋습니다. 우리는 그래서 마당 쪽에서 하려고 합니다. 나단.
그렇습니다. 아, 잠깐만. 바로 꽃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엔 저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한번 가려고 하는데요.
은수님이 좀 해주세요. 아! 안녕하세요. 아! 지금 네. 말벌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 힘들어. 참 힘든 겁니다. 한번 보시죠. 여기 꽃이 아주 예쁘네요. 이거는 꽃잔디인 것 같습니다. 꽃잔디를 잡았습니다. 소용없군요. 꿀벌이 많은 곳입니다.
꿀벌이도 잡아보겠습니다.
저기 아까 여왕개미를 본 것 같습니다. 아까 여왕개미 날개 달린 개미 같은 녀석을 봤습니다.
아, 그럼 잡아가지고 딱 키우면 되는데.
그럼 다른 개미가 없잖아요. 일개미랑.
이렇게 그 여왕개미가 알을 낳겠죠.
그러면 안 됩니다. 여왕개미도 명령을 하고 살아야죠.
아니, 여왕개미가 또 알을 낳으면 명령을 하고 할 텐데.
자기 아들한테?
네.
아들, 딸한테 명령을 하는 건 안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
<laughs> 검장 가겠습니다.
같이 가요.
아까 그 말벌집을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아서 지금 제가 좀 마음이 떨립니다. 진짜 떨립니다.
말벌 엄청 무섭습니다. 여러분 꼭 조심하세요.
거기에 진짜 말벌집이 있을 줄은 잘 몰랐는데 말벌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꼭 말벌집 있으면 어른한테 도와달라고 하고, 그리고 자기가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.
지금 말벌이 없어서 그냥 말벌집 본 것만으로 일단 끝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세요.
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
위험합니다.